네, 안녕하십니까. 대한주택관리사협회 공제사업단에서 보증보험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담당자 신동수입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 뵙게 돼서 진심으로 반갑습니다. 네, 저희는 우리 아파트에 근무하시는 우리 관리사무소장이야 우리 직원 여러분들께 업무에 좀 도움을 될 수 있는 영상들을 제작해서 시리즈로 이제 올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오늘은 그 첫 번째 영상입니다. 주제는 신원보증보험 가입 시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. 우리 소장님들 새로운 단지에 부임하시게 되시면 제일 먼저 배치 신고를 하시는데요. 그때 그 배치 신고 하실 때 제출되는 서류 중에 하나가 바로 보증보험입니다. 그때 그 보증보험을 언제 가입하느냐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보증보험을 언제 가입할까요? 이 질문에 대해서 한번 객관식으로 한번 나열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우리 배치를 기준으로 해서 배치 전에 한다. 첫 번째고요. 두 번째, 좀 더 정확히 얘기를 하면 배치일을 포함해서 배치일까지 한다. 두 번째예요. 세 번째는 우리 법에서 보면 증권을 입주자 대표에 제출하게 돼 있어요. 그 날이 바로 배치받은 날이에요. 때문에 배치받은 날 보증보험을 가입을 한다. 요게 세 번째고요. 마지막 네 번째. 네 번째도 법에 보면 배치 신고 자체를 배치일로부터 15일 안에 하게끔 되어 있거든요. 때문에 이 보증보험도 배치일서부터 15일 그 사이에 어느 한 날을 정해서 하면 된다. 요게 네 번째 겁니다. 과연 이 네 가지 중에 답이 뭘까요? 저는 그 답을 얼마 전에 발생한 한 사례를 들어서 한번 말씀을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. 때는 이제 올 4월경 일이고요. 부산의 뭐 구청에서 관리사무소장에게 공동주택관리법 제66조 제3항을 위반했다는 사유로 과태료 부과 통지를 한 건데요. 제66조 3항을 보면 이렇게 규정하고 있어요. 관리사무소장은 업무상 과실로 입주민의 피해를 보장할 수 있는 보증보험에 가입을 하고 입주자 대표회의에 배치하는 날 그 증권을 제출하라 라고 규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.
사실 소장님은 가입은 하셨어요. 다만 그 시점이 조금 늦게 하신 거예요. 그 내용을 보면 이래요. 소장님께서는 배치일이 20년도 1월 1일이에요. 그래서 배치신고 자체를 배치일로부터 15일이나 하면 되니까 이분께서는 14일에 보증보험도 가입하고 배치신고까지 완료하신 거예요. 했더니 우리 구청에서 이 두 가지 사유를 가지고 과태료 처분을 하겠다 한 거예요. 그 첫 번째는 배치일에 증권이 제출되지 않았다. 즉 1월 1일에 증권이 제출되지 않고 14일에 증권이 제출됐다. 요거 하나. 두 번째는 보증기간에 일부가 누락이 됐다. 즉 모든 보험은 그 효력이 보험료를 납부한 날부터 발효가 돼요. 근데 이분께서는 1월 1일에 가입이 돼야 되는데 실제 보험료 납부가 14일 날 납부가 됐다. 해서 14일 이후는 보장 효력이 있다. 하지만 14일 전, 즉 1일서부터 13일, 그 13일간은 보장 효력이 없다. 해서 13일 보증보험 미가입을 사유로 이 두 가지 사유로 과태료 처분 대상이다 라고 하는 거고요. 사실 우리 소장님께서 이에 대해서 또 의견이 있어요. 그 의견은 뭐냐면 첫 번째, 우리 공동주택관리법 시행규칙 제30조를 보면 배치신고는 배치일로부터 15일 이내 하게끔 돼 있거든요. 그때 제출 서류 중에 보증보험도 같이 포함되어 있어요. 그러면 상식적으로 아, 그 안에 보증보험도 가입하면 되겠구나라고 생각하기 쉽거든요. 근데 그게 아니라는 얘기고요. 또 하나는 현실적으로 우리 보증보험을 가입할 때 보면 입사해서 출근해서 이제 가입을 해요. 그런데 아직 입사하지도 않았는데, 즉 그 소속 직원이 아닌데 보증보험도 가입하냐? 이러기도 좀 쉽지 않다는 면이 있다는 점, 현실과 맞지 않는 면이. 그리고 정법에서 그렇게 규정을 해서 그 법에 따라 과태료 처분을 해야 된다면 소장 입장에서는 즉 배치일 전에 해야 되는데 배치를 좀 넘겼다. 다만 15일까지 넘긴 건 아니고 배치를 며칠 넘겼다. 그 넘긴 그 소급기간을 보증사가, 즉 협회가 좀 보장해 주면 되지 않냐. 그러면 구청에서 그걸 사유로 과태료 처분을 할 수 있냔 말이죠. 이렇게 이런 사항도 좀 얘기를 하고 계시는데요. 사실 이 사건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 지금 진행 중에 있고 의견 진술하고 있어요. 저희는 이제 행정소송까지도 한번 보고 있는 입장이고요. 행정기관 입장은 좀 이래요.
사실 법에서 지금 너무도 명확히 규정하고 있는데 행정기관이 그와 다른 행정처분을 하기가 현실적으로 어렵다. 현실은 이해하지만, 그리고 또 하나, 이거는 보증사 입장이에요. 보증사도 모든 보험의 효력은 다 당연히 이제 보험료 납부해야 그때부터 이제 보장이 돼요. 보험료도 납부 안 했는데 우린 보장해 주겠다 라고 대외적으로 얘기하기가 이것도 쉽지가 않은 부분이 좀 있다는 얘기죠. 해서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서, 그래서 보증보험을 언제 가입할까요? 저는 이 답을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. 보증보험 가입은 그 원칙은 배치 전에 하는 게 맞아요. 배치 전에 하는 게. 다만 상황이 만만치 않아 어떤 사유가 있다면 적어도 최소한 배치하는 날, 그 당일에는 반드시 가입을 하자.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, 또 하나, 그렇게 당일날 증권을 발급받으면 그 증권을 제출하는 행위도 그냥 제출하는 걸로 남는 게 아니고 배치하는 날 제출했다는 거를 좀 근거화시킬 필요가 있다. 어떻게? 내부 결제든 문서 접수든 같은 방식으로 배치일 그날 증권을 제출했다라는 거를 좀 근거화했으면 합니다. 네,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